힘으로 만드는 더 단단한 민주주의. 지금 참여연대와 함께 해주세요. 세상을 바꾸는 시민의 힘. 참여연대. 회원가입, 후원 문의 02-723-4251.
검사들의 반란 문제 지적을 해보겠습니다. 검사장 출신이시고요. 서울중앙지검장 하신 분입니다. 국회 법사위 소속 더불어민주당
이성윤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까먹었네.
500만 위원장.
500만 위원장. 취재 편의점 500만 위원장.
500만 위원장 이성윤입니다.
<laughs> 네.
앞으로도 계속 500만이 될 때까지.
예, 500만 될 때까지 예, 우리 위원장님.
예. 이제 곧 100만이 넘습니다.
예. <laughs> 좀 시간은 걸릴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런데 다시 에너지를 국민들께서 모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야, 제가 어제 밤사이에 검찰 그 내부 취재를 했는데요.
예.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검사들은 여전히 자신감이 있더군요.
예.
그리고 시간은 우리 편이다. 어차피 저분들 5년 있다 가고 4년 있다 간다. 수사는 우리가 한다. 왜? 보안수사권이 있을 거니까.
예.
예, 그리고 어렵지 않다.
예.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재판이 걸려 있는 분이기 때문에 피의자 이재명 불쌍하다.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검사들이 지금도 자신들은 특별한 공무원, 무슨 짓을 해도 징계나 처벌을 받지 않는 불멸의 신성가족, 이렇게 지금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건 안 깨진다.
깨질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예, 예.
지금도 제가 말씀드리지만 갈라파고스 섬에 갇힌 것처럼 자신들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자신들만 희망회로를 돌리고 있는 겁니다.
예. 그 검사징계법과 관련해서
예.
전체 검사를 적으로 돌리냐? 이런 얘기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검사 징계법은 그 자체가 약간 특혜적인 측면이 있고요.
예. 음.
검사 보호법이잖아요. 그래서 그 일반 공무원들은 파면까지도 가능한데 검사들은 파면이 안 돼 있잖아요.
네. 예.
파면 넣게 하는 것이 뭐가 일반 공무원과 같이 처벌하겠다는 건데, 그러면 검사들이 이런 집단 행동의 한 배경에는 그 검사 징계법에 영향을 미쳤다.
예. 네. 네.
그다음에 대검검사 보직 규정 있잖아요.
예.
대통령령인데 거기에 역진 인사가 안 되게 돼 있어요.
예.
승진만 되게 돼 있습니다.
야, 대단하네요. 예.
그래서 이 규정을 빨리 폐지해야 됩니다.
예. 아, 대검 검사 보직 규정도 빨리 폐지, 개정도 아니고 폐지해야 된다.
폐지해야 된다. 예, 예, 예.
역진도 가능할 수 있게.
왜냐하면 그렇죠.
예.
검사장도 임기 끝나면 평검사로 가서 수사를 해야 되죠.
예. 예.
근데 한 번 검사장이면 그 이하로는 역진 인사가 안 되게 돼 있어요.
아니, 기자들도 현장에서 뭐, 그리고 보직 간부 하다가 다시 또 보직 끝나면 현장 기자로 돌아갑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렇게 돼야 되죠.
근데 검사들은 그걸 안 한다는 거죠.
검사장이 되면 그 보직만 가게 돼 있어요.
예. 계속 검사장만.
예,
예. 그 검사장이거나 그 위거나 그 아래로는 안 내려간다.
예, 예. 안 되게. 예.
그러니까 그 두 가지를 믿고 검사징계법에 파면이 안 된다.
없애야 된다. 예. 예.
그다음에 대검검사급 보직 규제하는 대통령령 그걸 믿고 지금 저렇게 날뛰는 거예요.
예. 예. 그 정진우 서울중앙지검장이 항소 포기하고 바로 그냥, 아니 항소 포기한 것도 아니에요.
예.
그냥 항소 안 한, 포기했다는 표현이 맞을 수도 있고 자제라는 표현도 있지만 어쨌든 항소를 안 한 겁니다. 대장동 사건, 민간업자 사건에 대해서.
그렇죠.
그게 그렇게 큰일입니까? 직을 던질 만큼? 전직 중앙지검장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대단히 무책임한 일이다라고 생각해요.
예. 예.
왜냐하면 그 중앙검사장은 검사 250명, 그 직원 1000명 해서 한 1500명을 지휘하는
야, 엄청난
세계 최고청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원이 큰 청인데, 예, 이렇게 큰 규모의 청은 세계적으로 없거든요.
세계 최고청. 예.
그러면 여기 정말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자기가 항소하겠다고 하면 하고 또 대검하고 의견 조율 해가지고 이거는 항소해도 설득을 하고 자기 관철을 시켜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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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검 자기는 항소 의견이었는데 대검에서 항소하지 말라겠으니까 항소 안 하고 사표 던지고 그럼 나는 할 만큼 했으니까 책임 없다 이런 거잖아요.
네. 네.
이건 진짜 무책임한 거예요.
정말 무책임하다.
예.
양쪽에서 다 얻어먹고 욕을 다 얻어먹고 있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으니 노만석.
예. 노만석.
예.
노만석은 무책임하고 무능하다.
예. 무책임한데 무능하기까지 하다.
무능하기까지 한다.
예.
저는 정말 그 요즘에 그 노만석 대검 차장, 지금은 총장 대행이죠.
네. 예.
행태를 보면서 아, 저런 분을 어떻게 대검 차장 직무대행 앉혔나 생각이 들어요.
안 쳤나. 그래서 지금 인사에 대해서 상당히 뭐라 해야 됩니까?
예.
인사 참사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예.
조금 더 말씀드리면 봉욱, 노만석, 그다음에 정진우 이렇게 인사가 가니까 이거 문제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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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 개혁에는 두 가지, 하나는 제도 개혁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제도 개혁을 메꾸는 소프트는 사람이잖아요.
네.
인사 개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예.
근데 이번에도 인사 개혁을 방점을 맞춰서 했으면 좋을 건데 이렇게 됐으니까 인사 개혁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노만석 대행이 이렇게 우리가 만약에 제가 총장이라면 공식적인 대응을 하고 총장을 하다 보면 대검에 있다 보면 어떤 사안에 대해서 엄청난 의견이 많이 옵니다.
네. 예. 예.
법무부뿐만 아니고 이해관계자, 일선청에서 의견이 많이 오고요.
예. 예. 예.
대검하고 일선 검사장하고 매일매일 다툽니다.
예. 아.
많을 때는 막 수십 건일 수도 있어요.
예.
그런데 다 그걸 의견 조율하는 겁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안 되면 그걸 둘이 의견 해결할 수 있는 조항도 있어요.
예. 예.
규정도 있습니다.
규정도 있고. 네.
이의제기 규정.
예, 예.
그렇게 해서 부장에 붙여서 서로 토론해가지고 합력이면 수용을 하고 정 그 끝까지 안 되면 총장이 지휘하고 이런 구조로 돼 있는데 이런 규정을 과정을 안 거쳤더라고요.
네. 예. 예. 예.
심지어 오늘 기사를 보니까 자기는 항소장 낸 줄 알고 있었다. <laughs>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그리고
저는 이제 예, 책임을 져야죠.
자기가 한번 결정을 했으면요. 이거는 공식적인 결정이잖아요. 업무상 결정에 대해서는 내 책임이다.
예, 예.
그리고 여차여차해서 이렇게 결정을 했다라고 설명을 해야 되지.
네.
오는 사람마다 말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
심지어 뭐 윈윈 하는 거라고 생각했다. 이런 말은
윈윈?
법무부와 대검 검찰이 윈윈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정무적인 결정을 했다는 건데요.
네. 뭐 사업하십니까, 지금? 비즈니스 하십니까?
그러니까요.
예.
검사가 해야 할 것은 법리와 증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이거 기본적인 인식이 안 돼 있는 분 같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이런 겁니다. 지금 검란을 일으킨 이 주체가 원인 파악하시기에는 모두 몇 명으로 확인됩니까?
예. 저희는요, 제가 이번 주 월요일 날 10시 5분에 18명의 검사장들이 의견을 프레스 올립니다.
네. 네. 예. 예. 예.
그 후에 2시간 후에 지청장들이 또 올려요.
예. 예.
자치지청장.
예.
그러면은 나머지 검사들 이런 사람들은 아마 검사장이 하니까 아마 따라선 것이 아닌가.
예.
약간 부안해동하는 측면이 있고요.
예. 아, 예.
핵심은 그 18명.
예.
서영교 의원이 그런 말 했잖아요.
예.
이제 윤석열 사단의 커밍아웃이다.
아, 예.
이제는 수면하에 숨어있던 그런 사람들이 드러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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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전체 2,300명 검사 가운데 18명은 되게 소수잖아요. 이 소수가 이렇게 온 나라를 그냥 들었다 놨다 그냥 매일 응? 그 신문에 도배질을 하고 이렇게 할 일입니까?
원래 검찰은 윤석열 사단도 한 줌도 안 된다 했지 않습니까?
예.
항상 어느 특정 소수 집단은 이렇게 윤석열 사단을 포함해서 하나에도 몇 명 안 됩니다.
예. 네. 하나회.
얘들이
그쵸.
공식적인 법적인 공식적인 절차에 의하지 않고 사적인 인연으로 좋은 것을 끌어주고 나눠주고 또 좋은 수사는 자기들이 해서 빛나는 수사를 하고 이러면서 끌어주고 이끌어주고 오면서 뒤에는 또 특활비 주고 이러면서 사조직처럼 행동하는 거 아닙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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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밀어주고 끌어주고 돈으로 챙겨주고, 예, 인사로 챙겨주고.
예, 예. 이제는 그 18명의 검사장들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징계를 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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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장 인사조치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의원님, 저희들이 취재해보니까 모두 36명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18명 차지청장 8명, 평검사 10명, 도합 36명이다.
이게 이제 2플러스에 글을 올리거나 보관해놓은 사람들인데요.
예. 예. 이 36인에 대해서 확실한 정리가 필요하다.
검사는 항실한 조치를, 예, 정리가 필요합니다.
예, 필요하다.
어제 장관께도 저희가 아니 사표 내면 바로 수리하고 또 이런 항명한 사람에 대해서는 검사장이 자격이 안 되잖아요.
네. 예.
바로 인사조치를 해버려라.
네. 근데 제가 궁금한 것은 의원님께서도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왜 노만석 같은 사람, 정진우 같은 사람을 국민주권정부 빛의 혁명으로 탄생한 국민주권정부에서도 노만석, 정진우 이 사람, 특히 노만석 같은 경우에 심우정 총장하고 같이 일했던 사람이고요.
예. 예.
다 윤이 묻은 사람들인데 왜 이런 사람들을 데려다 썼을까요?
예. 이제 제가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네.
이게 약간 개혁의 측면, 제도적인 개혁, 그다음에 인적 청산 부분이 있었는데 제도적인 개혁을 하면 자연스럽게 이 사람들도 따라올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저희들 주장은 같이 가야 된다.
네. 예. 예. 네. 예. 예.
소프트, 하드웨어만 바꾸면 안 된다.
네.
문화가 바뀌어야 제도가 제대로 정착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굉장히 했는데 이 부분을 간과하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
지금 방금 속보가 들어왔는데 김병기 원내대표께서 그 항명, 검사들의 항명과 관련해서 국정조사 요구서 이번 주에 제출해서 이제 국정조사를 한다는 건데요.
예.
제가 현직 검사들 취재해 보니까 국정조사 별로 아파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예, 뭐 하거나 말거나 이런 분위기예요.
이제 방점은 야당은 뭐 항소 포기에 관련한 방점을 두고 저희는 이제 검찰의 집단행동 플러스 거기다가 조작 수사 이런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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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습니다. 남욱의 증언.
예, 예.
예,
이런 조작 수사 부분을 밝히면 결국 특검으로 강력하게 수사를 해서 엄벌해야 됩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그 남욱,
오늘 밤에도 상대에게 피곤해서 술 마셔서라는 핑계를 대실 건가요? 대한민국 식약처 인증을 받은 이 스태미너 특화 캡슐 한 알이면 핑계거리를 생각하기도 전에 우뚝 솟아오를 겁니다. 그리고 오래 지속되죠.
진짜 믿고 먹어봤어요. 이 아래가 피가 막 이렇게 돈다 그랬나. 이 힘이 빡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아니, 주변에 친구들이 이거 갖고 효과 좀 많이 봤다 그래가지고.
남자들은 알 거예요. 그 최대 힘 딱 들어간 느낌.
그래, 풀발.
국내 최대로 담은 희귀 성분 비텍신이 30대 이후로 급격히 떨어진 테스토스테론 자체를 끌어올려줍니다. 테스토스테론 생성세포 라이디히를 직접 자극하는 강력한 성분이기 때문인데요. 음경 내 혈류량까지 강하게 끌어올려줘서 여러분의 아래가 강직하게 충혈되는 거죠. 최단기간 전량 완판 기념. 오늘 하루 아래 링크에서 구매 시 연중 최대 할인 가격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참 답답한 것은 이제 검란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 사실상 노무현 정부 때 노무현 대통령 평검사와의 대화 때 왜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약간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거 아닙니까로부터 시작돼서 예, 사실상 21년, 20년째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2004년. 예, 그렇죠. 예.
그런데 늘 검사들한테 휘둘리고 제가 어제 취재해 봤을 때는 안 무섭다는 거예요. 뭘 하든. 어차피 시간은 우리 편이다. 내년 지방선거 있는데 그때까지 아니냐는 거예요. 지방선거 끝나면 분위기 달라진다. 그리고 어차피 1년의 유예가 있다.
네.
1년의 유예. 이때 우리가 수사할 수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정성호 장관에 대해서 기소할 수 있다.
네.
직권남용으로.
네.
그래서 기소한다. 정성호 흔들고 그다음에 1년 안에 조국 사건 같은 거 하나 할 수 있다.
네.
검사들이. 시간은 충분하다. 이런 자신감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판은 흔들린다. 판이 흔들리면 그때부터는 이제 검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다. 이 자신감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미 검찰 해체는 법으로 못 박았습니다.
네.
그랬더니 해체는 명확한 거고요. 다만 검사들이 지금 국정감사 기간에 보니까 그런 진짜 시대 변화를 못 잊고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검사들이 있었고 저도 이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영장 청구권으로 흔든다.
예.
또 흔든다.
영장 청구권.
그다음에 보안수사권을 흔든다.
네.
그다음에 기소 불기소를 흔든다.
예.
이런 얘기가 많이 돌았어요.
맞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쉽게 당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검사들이 착각하고 있는 거고요.
네.
이 정말 그 해체될 운명에 있는 검사들이 그런 발상을 한 것 자체가 세상의 변화를 못 잊고 국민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못 잊고 있는 거거든요. 국민들이 용납 안 할 거예요.
네.
또 민주당이 생각하기에 제가 검찰에 있어 보면 민주당을 굉장히 만만하게 생각해요.
네.
근데 탄핵을 해가지고 좀 아파했는데 기각하는 바람에 안 되는데요.
예.
민주당이 이번에 정권을 잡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할 수 있는 직접적인 최대치가 뭐냐.
최대치를
검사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이 파면 해임, 징계면 징계.
파면해임. 네.
왜냐하면 나가서 변호사를 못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쵸.
예.
변호사를 못하게 해야 되는데 이 파면해임을 언제 합니까?
저희가 그래서
예, 검사징계법을 언제 어떻게 합니까? 연내에 합니까?
검사징계법을 개정하면서 개정을 해야 되겠지만 법 개정까지 약간 시간이 걸리니까 즉시 법무부에서 진상조사, 징계 착수하면 보직 해임을 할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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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선 주동자부터 해라.
진상조사. 네. 예.
지금 대검 검사급 보직 규정 있잖아요.
네.
그걸 폐지해야 되겠지만 있으면 그거에 따라서 남아있는 차장검사를 보직을 해라.
예. 예.
검사들이 가장 약한 부분이 징계입니다.
네. 징계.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런 국민들한테 막가는 행위를 한 이유는 후배들한테 난 너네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했어.
네. 음흠. 네.
나가고 나중에 사건 수임하면 1년 동안 돈 땡긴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변호사를 못하게 해버려야 돼요.
그러니까요. 예.
그 전관 로비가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전관 변호사가 불가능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
제가 변호사법 개정안을 내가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근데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내일 사이 하려고.
예. <laughs> 오늘 내일 사이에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검사들이 제일 무서운 부분이 징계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재명 정부에서는 이런 행위를 절대 용납하지 못할 겁니다.
징계다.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말도 안 되는 행위는요 용납할 수 없고요.
예. 예. 예.
국민들도 용납 안 할 것이고 우리 민주당에서도 그걸 좌시하지 않을 겁니다.
예. 의원님 그것 좀 여쭤볼게요. 지금 검찰청은 문을 닫았지만 공소청하고 중수청으로 나눠서 하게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 후속 논의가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당에서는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당에서는 지금 두 가지 트랙인데 하나는 검찰개혁 부분은 TF에서 지금 계속 상환 중에 있으니까 조만간 결론이 나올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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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는 11월 달에는 예산 끝나면 바로 사법개혁을 조속히 완성시킨다.
네. 예. 예산 끝나면 바로 사법개혁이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걸 추진할 거고요. 그러면 이제 12월 달이잖아요.
예.
그럼 검찰개혁 법안은 저희들이 제 생각입니다.
예.
이것도 개피전, 개나리가 피기 전에 끝내야 됩니다.
개피전.
예.
<laughs> 개나리가 피기 전에 끝낸다.
500만도 개피전, 검찰개혁도 개피전.
예, 끝낸다.
예.
그러니까 내년 봄이 되기 전에 사법개혁, 검찰개혁 완수한다.
예.
예, 이것이 확실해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준동이 상당히 오래 갈 거다.
예.
여파가 오래 갈 거다라는 전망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언론도 세게 쓸 거고 국민의힘이 어제 보니까 전쟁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국민의힘이 계속 얘기를 할 거고 정치검찰들도 마찬가지일 거고 이런 상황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한 2주 정도 더 간다. 그러면 상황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진압해야 된다.
그렇죠. 일단 인사로 확실히 제압하고, 그다음에 징계하고, 그다음에 경찰 수사든 수사를 하고, 두 번째는 국힘의 준동에 대해서는 말이죠.
네. 예. 예. 네.
저 사람들이 지금 내란 특검에 수사를 받고 있잖아요.
네.
지금 줄줄이 구속되게 생겼잖아요.
예.
그러니까 수사 방탄용으로 지금 저러는 거예요. 쟤들은 국힘은 내란 전당을 해산해야 돼요.
그쵸. 예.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지금 저렇게 준동하는 거고요.
예.
이렇게 검찰이 과거에 국힘 이런 야당과 이렇게 내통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계속 개혁에 저항했는데 이번에는 안 될 거다.
예. 예. 네. 지금 검찰 수뇌부가 전부 공석이다.
예.
그래서 사상 초유의 지도부 공백 사태다. 이렇게 언론이 쓰고 있습니다. 대대행 체제로 또 들어가게 됐다.
검찰이 불안하다. 막 이런 얘기를 쓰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예, 저는 그 말도 안 되는 거고요.
네.
검찰 대검 없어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laughs> 네.
대검 없어도 일선청 검사장 지휘하에 잘 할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예.
우리 검찰청법 구조가 일선 검사장 책임하에 다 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
네.
대검 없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요.
예.
오히려 대검은 간섭하는 기관으로 인식돼 있기 때문에 일선 검사들은 더 잘할 겁니다.
예. 하여간 지금 마지막 발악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도 하고요.
예.
어찌 보자면 3차 쿠데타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예.
왜냐하면 1차 윤석열, 2차 지귀연, 조희대조, <laughs> 예, 심우정까지.
예.
예, 그 다음에 이번이 3차다. 그래서 지금 사실상 앞서 말씀 주신 대로 친윤의 커밍아웃이 되었을 때 이거를
제대로 제압을 하면 되고요. 저희가 보기에는 검찰은 지금 개혁에 저항하는 거다. 반개혁이에요.
네.
과거 윤석열 추미애 사태 때 윤석열이 그 당시에 조국 장관을 수사해가지고 내부 지지가 굉장히 떨어져 있었습니다.
네. 예. 예, 예.
근데 이런 추미애 장관에게 대듬으로써 약간 쿠데타 성격 있잖아요.
네.
하면서 세력을 결집했고 그렇게 하면서 대통령까지 갔지 않습니까?
예. 네.
이런 학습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이번에도 그렇게 하면 개혁이 좌초될 줄 알고 그렇게 한 건데요. 누차 말하지만 이미 검찰청 해체는 법으로 확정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개혁 저항은 어림도 없다.
예. 예.
다만 법무부 장관께서 이런 행위에 대해서는 즉각 즉각 인사조치, 그다음에 징계, 그다음에 경찰 수사 이런 거, 그다음에 대통령 폐지하는 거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네. 네네.
바로 폐지하고 인사조치를 날려버리면 됩니다.
네. 그 배의철 변호사 있지 않습니까?
예,
내란수괴 윤석열 변호인인데요.
예,
이런 것을 전해 주었어요. 윤석열의 주장입니다.
예, 예,
저는 끄떡 없습니다. 예. 재판에 출정해 진실의 빛으로 거짓을 밝히고 무너진 법치를 공의로 바로 세우는 것이 제가 해야 할 투쟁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상한 이 땅이 진실과 공의로 거듭 새롭게 되기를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눈물 흘리는 국민과 청년들을 위해 오늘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분 이렇게 절실한 크리스찬이셨습니까?
아니,
<laughs> 이분 원래 뭐예요, 종교가? 예.
종교가 여기저기 다 다니지 않았습니까?
<laughs> 예.
절에도 가고 무슨 교회도 가고, 예, 다 하지 않습니까?
가고 무속도 하고. 예. 예.
무속도 하고.
예.
저는 갑자기 하나님 전 이유를 모르겠는데 그 내란 수괴가 할 말은 아니죠.
예.
<laughs> 마치 저때 윤석열 특검 때 최순실이가 막 소리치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아니 근데
그때 그 미아원께서 지랄하고 염병하고 했는데 그 소리 해주고 싶으네요.
맞아요. 예. 염병하네. <laughs> 예.
<laughs>
아, 윤석열 염병하네.
예, 예.
<laughs>
아, 지금까지 본인이 재판상 하는 행태를 보십시오.
네. 예. 그리고 저 의원님 그것 좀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김건희 씨 있지 않습니까?
예.
어제 재판 과정에서 다 나왔어요.
예.
그 판사가 좀 봐야 되겠다.
예. 예.
그래서 샤넬백 3개, 신발 이런 거 갖다 놨어요.
예.
근데 본인은 절대 쓴 적이 없다 했는데 구두도 신어본 감이 있고 심지어 가방은 스크래치까지 <laughs> 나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자기 어지럽다.
예.
그리고 밤에 혼자 깨가지고 잠꼬대 하는데 하여튼 혼잣말을 한다.
예.
그래서
보석을 해달라.
보석을 해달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어저께 정성호 장관한테 물어봤어요.
네. 예.
그럼 보고 받았느냐?
예.
일치 없답니다.
에?
<laughs> 그럼 보고 받은 적이 없다.
교도관들의 보고에 따르면 김건희 씨가 잠꼬대 하거나 혼잣말 하거나 중얼 일절 없다.
혼자 중얼중얼한다. 없다. 예. 보고받은 바 없다.
거짓말하는 겁니까?
거짓말을 막 밥 먹듯이 하는 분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가방도 써놓고 안 썼다 그러고 신발도 신어놓고 안 신었다 그러고.
예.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밀리면 조금씩 시인하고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오죽해야 건진법사 전성배가 거짓말하지 말라고 법정에서 <laughs> 이런 상황이다.
예.
아, 참 한심한 사람들입니다.
제가 진짜 좀 이런 사람들이 한때 이 나라를 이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이라도 시민들께서 내란을 막고 대통령을 바꿔서 교체해서 정말 다행이지 어쩔 뻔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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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정말 암담합니다.
예, 예,
김건희 같은 자가 궁중의 유물들 같은 거 전부 갖다가 집에다 배치해놓고 심지어 술잔도 깨트려가지고 300만 원 변상하고, 전 분명히 자기 돈으로 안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대통령실 비용으로 처리했을 거다.
예.
예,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럴 경우에 이제 보석은 허가가 되겠습니까?
보석 허가하면 국민들이 또 그럴 겁니다.
예. 예.
내란에 찬동하는 내란 세력이라고 법원이.
네. 예를 들어서 그 법원에서 김건희를 보석 허가하면 그 보석 허가 해준 판사에 대해서 그 국회가 할 수 있는 일은 뭡니까?
예. 보석 허가는 판사의 권한이긴 하지만 저희들이
예.
우린 창이 활짝 열린 순수함에 끌린 단단하게 그린 공간의 가치를 살린 집 우미린.
김건희 보석 석방 어림도 없습니다. 보석 사유가 안 돼요.
네.
조금 어지럽다고 그러면은 구치소 가보면 수만 명이 다 어지럽고 다 당뇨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 사람 다 보석해지면 구치소가 텅 비게요.
그러니까요. 기억 소실 얘기하는데 저도 기억 소실이 있습니다. 자꾸 생각이 안 납니다.
저도 깜빡깜빡합니다.
단어가 깜빡깜빡합니다.
<laughs>
<laughs> 50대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예. 근데 저는 어쨌든 지금 큰 틀에서 보자면 에이펙으로 상당한 성과를 냈고 지금 많은 국민들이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는 것은 엔비디아에서 올 GPU 26만 장 어디로 오나, AI 시대에 우리의 생활과 삶은 어떻게 달라지는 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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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요새 코스피 살짝 조정인 것 같은데 주식은 어떻게 되는 거며, 그리고 특히 그 한미 핵협과 관련해가지고 핵협과 관련해서, 원자력 협정 관련해서 이것도 어떻게 이런데 사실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이 그 대장동 사건으로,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사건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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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유동규 사건, 유동규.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면은 검찰 반개혁 세력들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걸로 이렇게 난리를, 예.
그게 찐년 세력들인데 얘들이 검찰을 이기에 과거에 한번 윤석열 때 한 것처럼 다시 개혁을 반전시킬 수 있다고 보고 또 국힘도 이번 특검 수사로 자신들이 지금 해산될 위기에 있잖아요.
네. 네. 예.
둘 다 반동 세력들입니다. 그런데 시대는 국힘은 해산되게 돼 있고요.
네.
검찰은 반드시 해체되고 공수청으로 바뀝니다.
예. 예. 아, 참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그러니까 중수청이 공수처처럼 될 수 있다.
예.
그래서 마지막에는 아마 야, 합쳐 합쳐 이렇게 될 거다.
예.
그래서 끝내 검찰로 다시 갈 거다라고 그림을 그리는 것 같아요.
저는 중수청이 무능하면 결국 경찰 조직으로 흡수가 되고 없어지겠죠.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경찰 조직으로 흡수된다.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중수청을 만드는 이유가 검찰의 부패 수사 능력과 경험을 사장시키기 아깝다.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을 사람을 반란해서 중수청을 만들어서 부패 수사를 하게 하자 이거잖아요.
네.
그러면 무능하면 있을 필요가 없는 조직이죠.
네.
그러면은 수사와 기소 분리 취지에 맞게 수사는 경찰이, 기소는 검찰이 딱 하면 맞죠.
그러네요.
예.
예. 한국형 FBI를 꿈꾸고 있는 중수청이 아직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초치는 검사들, 그러지 맙시다.
예. <laughs> 제가 아는 검사들은 중수청에 가겠다는 검사들도 있더라고요.
<laughs>
예, 예, 수사해보고 싶다.
수사 열심히 해보겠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게 벌써부터 뭐 실패하는 조직이다 뭐 이렇게 예단하기는 좀 이른 것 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 의원님은 어떻게 연말인데 후원금은 다 모으셨습니까?
아, 후원금 못 모았습니다.
아, 안 됩니다. 예, 후원금 모아야 됩니다. 예, 정치하시려면
아니 저는 후원금보다 500만이 뭐 <laughs>
아니, 취재 편의점 500만도 중요한데 우리 이성윤 의원님 후원금이 아직 안 찼다고 합니다. 지금 11월인데 지금 뭐 두 달도 안 남은 거 아닙니까?
예, 예.
급하게 여러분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분들은 뭐 이렇게 갖고 오시는데, 예, 중앙지검장 출신이셔가지고 <laughs> 체면상 그런 걸 또 잘 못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아 진짜
자, 취재 편의점 500만 위원장을 위해서 여러분들, 예, 후원금 많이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성윤TV 있습니까? 이성윤TV?
맞습니다. 이성윤TV 있습니다.
이성윤TV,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여러분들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또 힘을 모아야 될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밀리면 민주주의가 죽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여기서 또 밀리면, 여기서 또 아유 저렇게 검사들이 저항하는데 뭔가 있겠지라고 흔들리면 이 전선이 무너지면 국민이 무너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힘과 에너지를 모아서 현장에서 비상계엄 때 저 이성윤 의원님 기억하거든요. 예. 이런 분들에게 힘을 주셔야 정치가 바르게 그리고 국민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힘. <laughs>
맞습니다. 검찰 개혁이 그 검찰의 반발로 약간 그렇게 헷갈린 듯이 보이지만 결국 될 거고요. 중요한 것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국회를 밀어주시고 또 검찰 개혁을 대해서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 주시고 무엇보다도 장윤선이 살아야 검찰이 개혁된다.
네. 네. <laughs> 아, 그 구호 마음에 드네요.
예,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장윤선이 살아야 국민이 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역시 500만 위원장은 다르십니다. 네.
500만이 되어야 힘찬 기세로 개혁을 해낼 수 있고 저 내란 세력을 그리고 검찰 반개혁 세력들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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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적극 응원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500만 위원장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500만이 될 때까지.
믿을 수 있다. 더 착한 보험 파트너스. 우리 가족의 미래를 대비하는 보험. 여러분은 어떤 식으로 가입하셨나요? 혹시 지인에게 묻지마식으로 가입하신 건 아닌가요? 매월 나가는 보험료 어떻게 보장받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내가 내는 보험료가 적정한지, 제대로 준비가 돼 있는지, 보험에도 점검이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보장은 축소하면서 보험료는 줄이고 부족한 보장은 늘리고, 건강보험도 자동차 보험도 나에게 맞춤 보장. 믿을 수 있는 보험 전문가들. 더 착한 보험 파트너스에서 우리 가족의 미래를 점검 받아보세요.
우리는 지금 오래된 불의와 억압 그리고 시간과 싸우고 있습니다.